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오늘은 억수같이 장마가 오늘 왔었잖아요, 오전에. 근데 그 비를 헤치고 아산에서 친구가 여기 여주까지 꽃을 사러 왔다 그래서 저도 여주 자연농원으로 출발해서 왔습니다. 아유, 나리들이 이쁘네. 맺은 것도 이쁘고 여기저기 백합들도 이쁘고 나리가 이렇게 이쁘네. 백합 못지않게 나리도 이쁘네요. 백합 못지않게 예쁘다 그랬더니 백합이 내가 더 예뻐 그러네. 예쁘지요? 아산에서 친구가 여주까지 꽃을 사러 왔어요. 우리 친구가 좋아하는 창포가 여기 있네. 석부자 간다고 이거 좋아하는데 석창포래요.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백합 못지않게 예쁜 나리 예쁘지요? 떡갈잎수국이 이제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떡갈잎수국이랍니다. 예쁘지요? 헛 떡갈잎수국. 와, 이거 이쁘다. 이건 무슨 꽃인고? 이거 사다 심고 싶은데 예쁘지요? 이게 무슨 꽃인가요? 비가 조금 개이니까 손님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벌써. 아, 이쁜 청수국. 이건 무슨 꽃인가요? 너무 예뻐요.
무슨 꽃일까요? 지금 꽃이 피는데 예쁘네. 아가판서스. 내가 좋아하는 아가판서스. 예쁘지요? 이래서 좋아해요. 이게 묵으면 더 많이씩 올라와요, 꽃이. 아가판서스예요. 이건 특이한 꽃나무가 있네. 무엇인가요? 이름은 몰라요. 여기는 여주 자연농원이랍니다. 특이한 야생화가 많지요. 휴케라도 있고요. 수국도 있고요. 노루오줌도 이렇게 있고요. 판매하는 거네요. 여기가 싸고 건강한 아이들을 많이 팔아요. 그래서 여기가 손님이 엄청 많아요. 무늬그라스 같은데? 무늬그라스. 부처꽃. 무늬 산딸나무가 엄청 예쁘네. 꽃이 없어도 예쁜 무늬 산딸. 잘 키워야 되겠네. 예쁘네. 와, 엄청나게 예쁘네. 이건 또 다른 종자네. 아나벨 수국 종류인데요. 종자가 좀 다르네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